월명동을 지금의 모습으로 개발하기까지 삼십 년 이상 걸렸듯이 하나님께서는 이 지구 세상을 백삼십팔억 년간 만드셨습니다. 고로 사람이 하루만 쓰게 해주려고 하여도 하나님은 백삼십팔억 년을 만드셔야 합니다. 그러니 하루값은 백삼십팔억 년값입니다. 정말 이 사실을 안다면 오늘 우리가 숨을 쉰 이 하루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어마어마한 가치의 날입니다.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우리는 하나님이 천지 만물과 사람을 창조하신 그 목적과 뜻대로 오직 하나님을 최첨단으로 유하고 순종하고 모시고 섬기고 사랑하며 그 사랑의 대상이 되어 살아야 합니다. 이것을 하나님이 시대마다 인간을 구원하려고 보낸 자를 통해 말씀하시면서 그 시대의 차원으로 행하게 하십니다. 그런데 그 말씀대로 하지 않거나 다른 신을 섬기거나 가식과 애식으로 성의 없이 하거나 하나님 마음에 합당하지 않게 하면 하나님은 그를 제하여 버리십니다. 그러면 그 영은 하늘나라에도 못 가고 육은 세상에서 축복도 받지 못합니다. 세상에서도 법과 제도를 벗어나면 형벌을 받듯이 전지전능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정하신 법, 즉 천법을 벗어나면 자기가 행한 대로 벌을 받는 것입니다. 그러나 회개하는 자에게는 다시 기회를 주십니다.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요 공의입니다. 하나님은 가치를 아는 자와 함께 일하시고 가치를 아는 자에게 더 주십니다. 그래서 가치를 모르는 자는 축복을 받을 준비가 안 된 자입니다.